안 보고 할까요?
어?
아니, 나는 어차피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두 분이 눈으로 대화하시면서 방금처럼 이 금액이 갈, 가능할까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칠억까지 해도 될까?
십삼 층, 십오 층이 다 나가버려요.
아, 저번 주까지 있었는데. 지금 님은 광진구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남편분께서는 고양시에 계십니다. 그럼 지금 고양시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네.
자산이 현금 구천사백에 주식 팔백을 적어주셨는데 그러면 일억이 있다는 건가요?
네.
전세 보증금 뭐 이런 건 없나요 혹시?
일억 삼천이백만 원이요.
아, 좋아요. 소득이 합산으로 칠백삼십만 원인데 저축을 사백이십만 원 하고 계시고 지출이 이백팔십으로 적기는 한데 대출 이자가 이십이만 원 있습니다. 전세 대출 이자를 저축으로 포함한다면 사백사십사만 원 정도를 저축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축액은 육십일 퍼센트 정도 되니까 잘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한 가지 적어주셨는데 부모님 명의의 주택에 대한 주담대를 삼천구백만 원 가지고 있고 이로 인해 대출 한도에 영향을 끼칠까 걱정이다 라고 하셨어요. 영향을 끼칩니다. 두 분이 아마 합산소득이어야만 육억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 주담대가 있다고 하면은 토허제 아예 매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두 분이 지금 그럼 일 주택자라는 거 아닙니까?
아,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아버지 주택이 있었는데 신용불량이 되시기 전에 제 쪽으로 이제 주택을 증여를 했었었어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카드 회사에서 그게 이제 너무 너무 보이는 증여다. 법적으로 절차가 들어가서 기소가 승낙이 돼서 제 이제 명의는 없어졌고 아예 빚만 제가 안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주택담보대출인 상황으로 이거를 저희 집 움직이기 전에는 해결을 볼 생각입니다. 삼천구백만 원.
좋아요. 자, 최대한 빨리 해봅시다. 빨리 어려운 게 아닙니다. 주담대 삼 점 구천을 가진 상태에서 우리가 신규 주택을 매수할 때 얼마의 대출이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분은 지금 저축액이 사백이십만 원이란 말이에요. 사백이십만 원이면은 육십 퍼센트니까 이백오십만 원 정도는 원리금으로 내줘도 돼요. 그럼 오억입니다. 오억. 오억을 빌릴 수 있어요. 오억 정도는 두 분한테는 영, 영끌이 아니다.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주담대 오억이 자기 자본 이 점 팔억이면 칠 점 팔억이고 부대비용 삼천 정도 제외하면은 칠억 중반, 칠억 중반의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네.
이게 이제 주담대 오억이 나왔을 때 기준이겠죠? 칠억 중반으로 하려면은 성북구까지 올라가야 돼요. 근데 원하는 것은 성북구보다는 은평 쪽이세요?
서대문구나 은평구 생각했는데 저희가 그냥 가봤었던 곳은 문화촌 현대아파트.
나쁜 선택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잘 보셨어요. 은평구 등 서쪽을, 서쪽 위주로 보자, 보겠다는 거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지금 두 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차후 일어날 이벤트인 자녀 계획에 따라서 소득을 늘리는 것이 일 번입니다. 지금은 직장이 안정적이긴 하지만 더 늘려서 혹시 야근하는 게 없다면은 퇴근하시고 나서 꼭 부업을 꼭 하십시오. 웬만하면 다 합니다.
사람들 합산소득을 천만 원을 넘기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저축액을 한 육백, 칠백까지 늘려보세요. 나중에 진짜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분이 근데 코칭 A예요. 코칭 원래는 B를 하려고 하셨습니까?
어, 이거 들어보고 B까지 음. 하려고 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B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B를 하게 되면은 다다음 주에 바로 그냥 사러 가면 돼요. 왜냐면 삼월 삼십일이 지금 만기라서 나, 나 앉을 수도 있잖아요. 두 분은 빨리 그냥 구해버리고 매도인한테 삼월 말로 좀 잔금을 좀 당겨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이십육 년에 첫 촬영이죠, 이게. 직장이 한 분이 성수동이고 한 분이 고양시예요.
어.
남자분이 새벽 네 시에 출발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생애 최초 집을 구하시는 거고요. 대출이 사억까지밖에 안 나오는 상황이지 지금은. 그래서 육억 중반대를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 뭐 서울에서 육억 중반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구로구나 뭐 은평구 불광동 쪽에서나 이렇게 한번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안 돼요. 이제 불광동이 구억, 십억 막 이런 식이고요. 뭐 은평구 쪽에 있는 뭐 새절이나 응암동 이쪽으로 가도 거기도 칠억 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노도강 가게 됩니다.
드디어 이제 그쪽까지 가는 건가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관전 포인트가 뭐냐면은 제가 이분들한테 육억 오천짜리 매물을 사게 해야 돼요. 왜냐면 지금 실거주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꾸준하게 토지허가 거래구역으로 묶여있는 동안에라도 사셔야 됩니다. 더 좋은데 칠, 팔억대 가고 싶고 하지만 지금 사실 시장이 어느 정도 중반부에 올라와 있고 결코 저렴하지 않지 않습니까? 노도강이라는 지역 특성상 떨어질 때 한없이 떨어졌다가 회복할 때 절대 회복이 안 되는, <laughs> 남들이 회복할 때 못하고 있는 상황에 걸리니까 음, 있다 이거죠.
음, 사실 리스크가 있죠.
그래서 그 리스크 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무주택으로 가져가거나 타이밍 기다린다는 것보다는 지금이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벽산에 있던 두 개 물건 고층은 다 나간 거예요, 그러면?
십삼 층, 십오 층이 다 나가버렸네요.
아, 저번 주까지 있었는데. 이야.
어저께 나갔어요.
전 여기로 일 번으로 생각하고 왔거든요. <laughs> 근데 다 일단 구조만 일단 본다고 생각하고, 저도 잘 모르겠어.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일단 구조를 많아야 나중에 소장님 연락 오시면 안 보고 저희가 바로.
그런데 삼월 말이면.
저는 두 분이 진짜 이번에 만약에 어디를 들어가더라도 저는 무조건 이 년만 살고 나오게 할 거예요. 지금 이 금액대로 들어가는 거는 절대 오래 살 생각하면 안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묶입니다. 잘못해서 진짜 하락장 딱 맞는 순간에 사람들이 여기 안 쳐다본다고.
그렇죠.
아직까지는 사실 이 아파트가 이제 반응을 하는 거니까 우리가 반응할 때 들어가는 단지들은 금방 빨리 치고 나와야 돼. 여기가 어쨌든 인플레이션 hedging을 위해서 가져가긴 하는데 그건 왜, 왜 가져가라고 하냐면 나중엔 떨어진다 나중에 떨어진다 하지만 그 나중에가 언제냐는 거지.
그렇죠.
그 나중 기다리다가 나중에 진짜 돈 다 녹는단 말이에요. 동쪽에 있는 성북구 쪽보다도 이쪽이 나아요?
사실 둘 다 괜찮거든요. 남편이 이쪽으로 오려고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동쪽이 좀 부담스러운.
그러니까 출퇴근 너무 힘들지.
아,
너무 힘들지.
그것도 있는데 기름값으로만 삼십만 원이 나가는 게 실정이에요. 그러니까 그 돈도 세이브를 하면 난 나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문제는 이 집이 있어야 되는 건데 동쪽에는 생각보다 집이 많거든요. 육억대가 아직은. 삼십만 원 세이브보다 차라리 집 하나 제대로 가지고 구할 거면 동쪽이 낫다 이거.
제대로 구하는 거.
근데 저도 계속 사실은 마음에 걸려서.
아, 여기 계단식인가?
와, 진짜 있다. 계단식이고 복도식 있다고 했는데 얘는 계단식.
아, 맞아. 계단식인가 보다. 어, 어.
그럼 되시고.
저도요. 칠억 괜찮아요? 두 분이 눈으로 대화하시면서 방금처럼 이 금액이 갈, 가능할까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칠억까지 해도 될까? 아니 사실 뭐 좀 더 아끼고. 저번 주 라이브 보셨습니까? 다운님 생활비 백육십만 원 쓴대요. 어차피 돌번이 없으면 이 저 앞에 복도식 저거 괜찮은 거예요. 안 보고 놓아야 돼.
음.
방금 채도 나가. 근데 지금 부담스러운 게 뭐예요? 목돈이에요? 대출이에요?
대출이요.
안 나올까봐?
네.
아, 칠억 아까운데. 남편분이 이천만 원 정도 대출 나온지 안 나온지 한번 확인해보면 안 돼요? 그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월급으로. 저는 이제 주공을 가는 걸 그냥 취소하고 빨리 이걸 머리를 쓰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별로 거기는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그러면은 주공을 한 번만 문자로 한번 취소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리고 그냥 이 주변에 가서 우리 밥 먹고 빨리 그냥 대출 이천 구해주면은 이거 하냐, 아니면은 여기서 이십 평 좀 더 기다려보냐, 아니면은 잘 설득하셔가지고. 저는 사실은 둘 중에 어디든 저층을 할 거면 저는 비슷비슷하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여기 이 층이 더 싸요. 그것만 두 분이 좀 결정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자리를 좀 바꿀까요? 저 돈만 구해주세요. 제가 다 나머지 다 뒤에서 이런 거 다 잘 처리할 테니까. 칠억 돼 안 돼? 돼? 이러면 그냥 가는 거야. 네, 알겠죠? 그러면 저희 안 보고 살 겁니다. 그냥 돈 계산해보고 있고 이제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 내고가 얼마나 되냐의 문제라서. 알겠습니다. 그럼 일곱 시까지 가겠습니다. 지금은 일곱 시만 되고 우리보다 먼저 본 사람들이 있대요. 근데 지금 이 물건지 소장님은 우리를 일 번으로 해주겠대. 야, 나 이것도 불안하네. 그러니까. 샤시는 안 돼 있어. 샤시 빼고 올술인데 예전에는 이분들이 샤시 값을 빼줬대요. 삼만 원 정도를. 근데 지금은 분위기가 그렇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안 빼줄 수 있다. 많이 빠져서 한 오백은 되는데 저는 천만 원을 불러보려고 할 겁니다. 알겠죠? 육억 구천을 할 거고요. 우리가 금액만 된다면은 이게 베스트. 앞에도 턱 세웠고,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딱 이런 계산만 하면 돼. 얘를 하고 나서 이 년 동안 얼마 모을 수 있지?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이백 정도를 저축액을 어떻게든 더 만들어 보려면 뭘 해야 되지? 이거 고민하시면 됩니다. 전 일억을 벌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해소.
근데 아마 다른 아파트들이 일억보다 더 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비싸고 싸고를 알아맞추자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잘 팔리는 입지로 옮겨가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락장을 못 맞추지만 하락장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그 순간은 볼 수 있거든. 그럼 그때 걔를 던지고 더 좋은 친구들을 갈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들어 놔야 되는데, 그게 모아놓은 돈과 대출 여력을 넓히는 거죠. 특히 두 분은 이번에 이 집을 가져갔을 때 정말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동대문구 정도를 목표로 하셔라. 동대문구는 어떻게 됐든 간에 더 팔린 잘 팔리니까. 동대문구는 더 가깝잖아요. 힘들지만.
그죠. 제가 지금 이 집을 이제 선택하기 전까지 원래 은평구 살기 전에 신내동이었었어요.
음.
봉화산이 뚫리기 전, 화랑대가 뚫리기 전에도 있었단 말이죠, 거기가. 어, 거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꾸. 제 시야가.
자꾸 그거를 그 돈 주고 왜 사냐는 거예요.
본인이 아는 동네니까 네. 더 위험해. 그래서 성동구에서 살다 오신 분이 계셨거든요, 예전에. 근데 그 성동구에 있는 그 행당동 그 언덕이 싫으니까 안 가려고 하는 거야. 본인은 강동구를 차라리 평지를 가겠다.
맞아요.
강남 출퇴근이었거든. 근데 강동구보다 성동구가 가격이 먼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본인들의 시야에서 먼저 다 평가를 해버리니까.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두 개 단지 중에는 잘 팔려요. 근데 나중에 가격 떨어지고 할 때는 똑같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떨어지기 전까지만 엑싯을 하셔라. 욕심만 부리지 말자. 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이게 제가 왜 계속 여러 번 얘기하냐면 사람들이 이거 못해. 저희 그냥 더 살기로 했어요. 이렇게 된다니까 나중에. 돈을 좀 못 모아가지고 여기 그냥 더 살기로 했어요. 근데 떨어지고 나면 한번 기회 놓친 거예요. 부동산 사십 년이잖아요. 팔십육 년부터 있다고 하니까 네 번밖에 안 떨어졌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오를 기회가 네 번밖에 없다는 소리야. 그거 우리가 잡기가 힘들다고. 그 전까지는 끊임없이 움직여야 돼. 이 년 채우면 움직이고 이 년 채우면 움직이고 이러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성동구가 있고, 왜냐면 자산이 알아서 올라가 줄 거거든. 근데 사람들이 엉덩이가 무거워서 안 움직여요. 근데 이거 진짜 국-, 국룰이에요. 계속 움직여야 돼. 계속 계속. 그게 아니면 그렇게는 못 움직이겠다 싶으면 월세 살고 갭 투자. 사 년 뒤에 옮기고 그냥 계속 그런 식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도 두 분이 보고 사는 게 더 마음이 편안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차피 예약은 걸려 있으니까. 저희 말고 없다고 하니.
만약에 앞에 누가 보는 사람이 있었으면 안 보고 했을 거예요.
네.
네.
그럼 저도 그냥 안 보고 했었으면 좋겠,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 왜요?
저는 아무도 안 믿거든요. <laughs>
뭐 안 보고 할까요?
어?
아니, 나는 어차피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몇 시간을 미뤄서 기회를 날리는 것보다는
저도 안 봤어요, 집은. 근데 이제 워낙 집을 많이 봤으니까 아무리 고쳐져 있어도 아무리 안 고쳐져 있어도 이걸 놓치고 안 놓치고가 더 중요해. 놓치면 다음에 이 가격이 아닌 게 더 힘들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난감하게 하죠, 계속 해요.
왜 보고 하고 싶으신데.
어, 이유는 따로 없는데 뭔가 이 내 눈에 뭔가 보여야 돼. 나는 무조건 의심을 하니까.
맞다는 거야?
수리가 좀 어, 우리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안 할 거냐는 거지. 근데 난 아니라고. 분명히 그래도 할 거라고. 두 분은 해야 되고. 두 분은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중요해.
집주인이 하자고 하면 하는 거지.
전화해볼게요.
네.
네, 근데 소장님이 그래도 일단 집을 아직까지 완전히 구한 건 아니지만 저녁에 보러 갈 건데 아마 될, 그렇게 하게 될 것 같아요. 오늘 저랑 이렇게 같이 해보시면서 어떠셨어요?
사실 제가 처음에 그 온라인으로 진행했을 때 칠억 중반까지 말씀드렸었다가 한 번 좀 금액을 낮췄잖아요. 근데 그 낮추면서 아, 내가 이 돈으로 집을 사겠다고 얘기하는 게 맞는 건가? 돈도 없으면서 <laughs> 집을 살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질러놓으니까 그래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안 했었으면은 또 이 년 전세 더 살다가 말아봐야 되나 이렇게 좀 주춤하게 되거나 눌러 앉았을 것 같은데, 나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제 돈보라님이랑 같이 이걸 하기로 했으니까 그래도 한번 끝까지 가보자 이 생각을 해서 오늘 이렇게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조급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다행히 같이 이렇게 합시다 했을 때 따라와 주셔가지고 감사했습니다. 한 말씀 하실래요?
저는 뭐 전적으로 이제 와이프 말을 따르기 때문에 그래서 다 해줬을 거라.
나중에 또 잔금 칠 때까지도 도와드리고 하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다음에 아마 이렇게 제가 엉덩이 가볍게 하라고 하는 분들은 멤버십이고 뭐고 안 해도 돼요. 왜냐면 그냥 이 년 뒤에 의무적으로 찾아오면 되거든요. 여기까지 이제 육, 칠억대 실거주 내 집 마련 도와드렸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돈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뭐 공모주라든지 그런 거 해달라고 하셨었는데 공모주로 이렇게 집을 보신 분들을 많이 못 봐서 맞아요. 선뜻 못 나서는 거.
이 방법이 되게 특이하긴 해요. 굉장히 크게 끊임없이 백데이터를 통해서 우리는 테스트를 했고, 감자님 같은 경우에는 월 사백? 연 사, 오천만 원씩은 그냥 벌어오더라고요. 근데 이건 시드가 좀 들어가긴 한 겁니다. 근데 이건 그 방법이 이게 뭐 공모주를 분석하고 주식처럼 뭐 개별 분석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감자님이 뭘 사고 뭘 파세요라고 정해줘요. 이 공모주의 가장 큰 강점은 잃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투자하면서 잃지 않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잃지 않는 투자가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그 대신 많이 벌 수는 없지. 엄청 크게 수익을 내긴 어려워요. 그런데 이것만 반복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계좌 수만 많다면 시드 하나도 없이도 백만 원을 만들어냈어요. 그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수익 인증이라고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시면 매달 저희 회원분들이 수익을 내는 걸 올려놔요. 그걸 한번 보세요. 실제로 난 거고, 아시겠지만 공모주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모든 거의 공모주를 다 들어가거든요, 청약을.
그래서 그걸 감자님이 매 주마다 분석해서 이거 들어갈 거다, 이거 들어갈 거다, 그리고 나오는 타이밍도 다 알, 알려줘요. 공모주가 한번 들어갔다가 더 사람들이 돈 벌려고 욕심 부리다가 물리는 거거든요. 근데 우린 그걸 안 해요. 그래서 일, 잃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라는 거예요. 제 동생 A 있는데 저희 동생도 돈 좀 더 벌어보려고 저녁에 대리운전하고 했어요. 근데 이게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가족과의 시간이 뺏기잖아요. 근데 이거는 하루에 삼십 분도 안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재미없어 이럴 수 있어. 돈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 하지만 하다 보면은 어, 시드를 좀 넣어도 되네? 어, 마통을 좀 뚫어도 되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저희 의뢰인분들 중에 한 사, 사억 정도로 돈이 남아가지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많이 벌 때 칠백? 그렇게도 올 때가 있거든요. 잃지 않는다는 부분에서는 안 하면 바보다.